이 나이에 새로운 커리어에 도전을 해도 될까? 나이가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지금 이걸 시작하는 게 경쟁력이 있을까? 이렇게 평생 회사만 다니다가 그냥 이렇게 은퇴하게 되는 건가? 제가 회사 다닐 때 항상 해오던 생각들이었어요. 저는 나이에 둔감한 편이었거든요. 아마도 25살 이후에 외국에서 계속 살아와서 그런지 한국에서 살았더라면 몇 살까지는 결혼을 하고 아이 낳고 어느 나이가 되면 이만큼 일구고 살아야 한다는 그런 프레임은 아예 제가 까먹고 살았어요. 남들 그래서 결혼해서 엄마가 될 즈음에 저는 30살에 미국 유학 간다고 훌쩍 떠나버린, 어찌 보면 좀 대책 없이 살지 않았나 싶기도 하거든요. 29살인가 8살인가 대학 다닐 때 배웠던 선생님께 저 유학 가니까 추천서 좀 부탁드릴게요 했더니 선생님이 용감하네요 라고 하셨거든요. 그땐 이게 무슨 말이지? 왜? 나는 아직 젊은데? 그랬었거든요. 그렇게 여기서 미국에서 한참 어린 친구들 막 85, 87, 89년생들하고 같이 공부를 하면서 저는 그냥 제 나이를 마치 제가 85년생, 87년생인 것 마냥 나이를 잊고 그냥 산 거예요. 그러다가 직장 다니고 어찌어찌 하다 보니 팬데믹이랑 함께 저는 40을 맞이했습니다. 이게 앞자리 숫자가 딱 바뀌니까 느낌이 뭔가 달라진다고 해야 될까요? 그러다가 어찌어찌 그 다음에 워킹 퍼밋 문제로 회사를 쉬어야 됐는데 만약에 전 같으면 나 워킹 퍼밋 받아서 다시 일할 거니까 내 자리 그냥 둬라고 했을 텐데 진짜 그때는 회사를 더 이상 다니고 싶지 않더라고요. 이렇게 살다가는 평생 회사에 묶여서 지내다가 한 50쯤 되면 그냥 나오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막 들었어요. 그래서 과감히 나왔습니다. 그렇게 해서 41살에 저는 저희 두 번째 커리어 일러스트레이션을 시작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일러스트레이터를 하게 되면서 저는 외주도 하긴 하는데 외주보다는 좀 더 굿즈나 아니면 다른 쪽에 더 집중을 하고 싶어서 다른 작가님들은 어떻게 하고 있나 보려고 유튜브를 많이 다니는데요. 여기서 또 현타를 맞는 거예요. 요즘 제가 즐겨보는 그림 유튜버들 케이티마이나 메간왕 그런 사람들이 다 20대 초중반인 거예요. 영상 중에 막 고등학교 얘기 나오고 2020년에 대학 졸업했다고 나오고 그러는 거 보면서 너무 부러운 거 있죠. 저렇게 어린데 20살, 20대 벌써 커리어에 저만큼 확신이 있다니 정말 진짜 스스로 벌써 그림 작가로 루트도 개척하고 대단하다 막 그런 생각이 들었죠. 저는 저 나이 때 뭐 했나 싶어서 생각해보니 저는 저 나이 때도 회사를 다니고 있었고요. 저 나이 때나 대학원 졸업 후에도 회사 들어가서 일하는 것밖에 몰랐어요. 이렇게 아래로는 20대 활동 왕성한 작가들을 보면서 너무 부럽고, 또 위에 또 제 또래들을 생각하면 회사에서 벌써 이제 어느 정도 직위도 있고 커리어도 안정적이고 은퇴 계좌에는 돈이 차곡차곡 쌓여가고 있고 이런 생각들을 하게 돼요. 끊임없이 그냥 계속 비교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나이가 많다고 경쟁력이 없을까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나이가 벼슬도 아니지만 그렇다고 약점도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나이가 적고 많고를 떠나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하고 싶어하는 것이 무엇인지 정확히 아는 거랑 그거를 이루기 위한 추진력, 그리고 새로운 상황, 새로운 시대에 맞춰서 변화할 수 있는 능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예전에는 그림 작가가 그림만 그리면 되었더라면 지금은 마케팅도 해야 되고 홍보도 해야 되고 AI한테 안 밀리려면 뭘 어떻게 해야 되는지 고민도 해야 하고, 라떼는 말이지 막 이런 꼰대스럽지 않게 오픈된 마인드로 시작을 한다면 나이가 절대 핸디캡이 될 리는 없다고 생각해요. 특히 제가 일하고 있는 일러스트레이션 분야는 검증된 포트폴리오가 중요하지 대학교 몇 년에 졸업했고 나이는 몇 살이고 그런 것들은 아무도 물어보지 않잖아요. 나이가 들수록 겁이 많아지는 거는 맞는 것 같아요. 제가 여지껏 본 것들 그리고 들은 것들이 이미 너무 많아져서 그런 것들을 했을 때 후폭풍을 이미 알아버렸기 때문에 내가 그냥 아는 세상에 안주하고 싶은 마음이 커져가는 거죠. 그리고 책임감도 점점 늘어가고요. 어릴 때는 북경에 살아보겠다고 가기도 하고 또 거기서 뉴욕에서 대학원을 가보겠다고 바다를 건너서 이민 가방 몇 개 싸들고 가고 그랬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내가 미쳤었구나 하기도 해요. 29살 때 선생님이 하셨던 말씀이 이제서야 무슨 말이었는지 이해도 가고요. 이제 뭔가 변하는 것도 싫고 새로운 게 계속 들어오는 것도 싫고요. AI가 한참 화제가 되었을 때도 처음에 반발감이 엄청 심하게 들었었는데 이게 그런 이유가 아니었나 싶기도 합니다. 심지어는 저는 운전면허 따는 것도 이제 무서운 거예요. 그렇다고 겁난다고 나는 안 해봐서 모르겠다고 시도도 안 하고 그냥 안주한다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도 이제 배워서 알고 있거든요. 변하는 거 두려워하지 말고 계속 배우면서 새로운 것들 내가 책임질 수 있는 한도 안에서 지금 하고 있는 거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한다면 지금까지 내가 살아온 시간 그리고 경험이 더해져서 더 풍부한 무언가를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살짝 기대도 해봅니다. 깊이감 있는 나만의 그림, 회사 월급 없이 잘 먹고 잘 살기 그런 거예요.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